축복할 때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제가 예수 믿고 가장 하나 축복받은 게 있다면은 저는 두말하지도 않고 나에게 오신 성령님으로 주님으로 인해 항상 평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죠? 우리는 그 평강이 넘쳐남으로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여러분, 세상도 그 평안과 평안을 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 사람도 그들이 그렇게 원하는 평강, 평안을 원하지만 그래서 여러분, 그 평안이 그들을 지켜주지 못함을 우리는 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의 노래나 세상의 문학가에도 평안과 평강을 노래하고 찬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김광석이라는 가수, 저도 좋아하는데 그 노래 제목에 보면 나의 노래, 나의 노래는 나의 힘이라는 희망에라고 힘줘 노래 불렀던 그 가수. 그러나 여러분, 그 평강을 누리는 것 같았지만 그는 자살하지 않았습니까? 문학가 중에서도 여러분 많은, 저도 참 좋아하는 게 있어요. 헤밍웨이의 노인과 바다, 전 보기도 하고 영화도 참 재밌게 봤는데 그분도 여러분 권총으로 자신의 목숨을 끊고 말았지 않습니까? 이처럼 그 크기와 양에 상관없이 여러분, 세상에 영원하지 않는 곳에는 절대로 평안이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반문이 가능하지 않겠어요? 영원하지 않은 곳에 평안함이 있을 수 없다면 어찌 오늘 피었다가 내일 져버리는 저 들꽃 속에 말할 수 없는 평안이 깃들어 있는가라는 반문이죠. 그렇죠? 그 해답은 어렵지 않습니까? 어렵지 않잖아요. 들꽃은 지극히 유한하지만 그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말씀하심에 빛이 있었고 풀이 있으라 말씀하심에 풀이 있게 되었습니다. 천지 만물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내고 있기에 저 들풀 속에서도 새 노래 속에서도 여러분 쏟아지는 햇빛과 달빛 속에서도 우리는 말할 수 없는 평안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바로 그 평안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분이 말씀이시기에 여러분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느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바로 태초부터 계셨던 말씀 로고스 자체인 까닭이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본문에 보시면 이제 몇 시간만 있으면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셔야 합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 주님은 물론 제자들도 불안에 떨어야 오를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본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여러분, 헬라어로 에리네라는 것이 평안인데요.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실 것을 약속하시면서 그 평안을 가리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의 평안이라. 여러분, 세상에 주는 평안은 결코 참된 평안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평안과 구별하여 오늘 주님이 하는 말씀이 나의 평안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만이 참되고 영원한 평안이라는 의미인 것입니다. 아니, 이제 곧 생각해 보세요. 처참하게 십자가에 찍혀 죽어야 할 분이 어찌 참된 평안을 줄 수 있단 말입니까? 그분 자신이 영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나 아무리 그분이 말씀이라 할지라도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몸을 지닌 채 이 땅을 떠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찌 그분이 참되고 영원한 평안의 제공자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은 요한복음 14장 26절이 그 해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한번 같이 읽을게요. 26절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그분의 몸은 떠나셨지만 그분의 말씀은 성령님과 더불어 영원히 살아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분이 몸이 십자가에서 찢겨질 때 그분의 말씀은 오히려 성령 안에서 참 생명을 입으신 것입니다. 그분의 몸이 이 땅을 떠나 승천하실 때 그분의 말씀은 성령 안에서 영원히 샘을 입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요한복음 24장 35절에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는 또 이렇게 말하지 않았어요? 베드로전서 1장 24절 25절에 보시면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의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라면 땅속에선, 하늘에서든 폭풍 속에서든 심지어 폭탄이 쏟아지는 전쟁터에서든 참된 평안이 있는 까닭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말씀과 함께라면 평안을 얻는 자에게는 여러분 근심이나 두려움이 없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도 영원한 말씀을 이길 수 있는, 영원한 말씀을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장애물을 결코 없는 까닭입니다. 그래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라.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말씀하신 주님께서 요한복음 16장 33절을 통해 우리에게 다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고백하는 마음으로 읽어볼까요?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평안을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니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누가 이겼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기셨어요. 여러분, 시편 기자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시편 119편 165절에 보면 주의 법, 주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평안이 있으리니 저에게는 장애물이 없으리라. 확실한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평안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평안이란 모든 근심과 두려움으로부터의 자유를 뜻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의 말씀 속에만 가능한 것입니다. 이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과학이 발전하니까 이런 유머가 있지 않습니까? 과학자들이 이제 우리도 다 만들 수 있다. 인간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 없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럼 한번 만들어 봐라 그랬더니 흙을 딱 주더래요. 네 걸로 해라. <laughs> 흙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만들었잖아요. 하나님이 만든 거예요. 주님의 말씀만 영원한 까닭입니다. 여러분, 그림에 대해서 아십니까? 그래도 뭐 대부분 다 아시잖아요. 저도 뭐 어렸을 때 너무나도 국민학교 때 봤던, 저는 국민학교 세대니까 <laughs> 프랑스의 화가 밀레 아시죠? 그래서 이것도 유명한 퀴즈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초등학생들이 문제를, 이제 한 선생님이 문제를 낸 이제 퀴즈에 갔는데 프랑스의 작가 이삭 죽기를 그린 사람 누구? 그러니까 아무도 못 맞히는 거야. 그러니까 친구가 옆에서 탁 밀었대요. 밀레, 왜 밀어? <laughs> 그래서 맞췄대요. <laughs> 밀레가 지금으로부터 1666년 전에 그린 이삭 줍기, 신비스러운 평안함이 깃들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그림 보면 이 세상이 다 무너져 내릴지라 하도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 같은 평안함이, 여러분 추수가 끝난 들판에 제목 그대로 남은 이삭을 줍고 있는 세 여인을 묘사하고 있는 평범하고 단순한 이 그림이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평안이 가득 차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그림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작품의 배경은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레위기 19장 9절 10절의 말씀에 있습니다. 너희 땅의 곡물을 벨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너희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너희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너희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타국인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시금치나 감자를 키우시는 거예요. <laughs> 하나님께서 추수할 때 밭모퉁이 있는 곡물을 베지 말라는 거예요. 남겨두라는 거예요. 그렇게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땅에 떨어진 이삭도 추수할 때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라는 거예요. 고스리 남겨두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먹을 것이 없는 자들이 밭에 들어와서 그 남은 것들을 마음껏 가져다가 먹게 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밀레의 그림은 바로 이 말씀을 형상화한 것입니다. 들판의 주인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떨어진 이삭을 그대로 남겨두었어요. 동네 아낙들이 누구의 눈치도 볼 것도 없이 필요한 만큼 이삭을 거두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이 그림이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고 있기에 지워도 지워도 지워지지 않는 참 평안이 그 그림을 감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밀레는 그로부터 2년 뒤에 만종이라는 그림을 그렸어요. 가을 거지를 끝낸 저녁 멀리 들려오는 그의 종소리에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모습을 그린 이 작품 속에서도 지극한 평안이 감돌고 있음은 여러분 이 그림 역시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그림의 배경이 빌립보서 4장 우리 6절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어디에건 무엇에게든 누구에게든 말씀이 임하기만 하면 거기에는 넘치는 평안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대학 입시를 앞둔 수험생 앞으로 이른바 행운의 편지라는 것이 날아왔어요. 지금 받아본 편지와 똑같은 내용의 편지를 사흘 만에 28명에게 발송하면 뜻하지 않는 행운이 찾아올 것이고, 만약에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 거라는 겁니다. 1초가 아까운 수험생에게 장문의 편지를 여러분 사흘 안에 28통을 써서 띄우지 않으면 저주 받을 거라니, 여러분 이게 행운의 편지가 아니잖아요. 고약한 편지 아닙니까? 어머니와 수험생은 그 고약한 편지를 쓰레기통에 던져버렸어요. 그런데 왠지 찝찝한 거예요. 어머니 마음에 불안이 가시지 않았어요. 괜히 자식에게 이롭지 않는 일이라도 일어날 거는 아닐까 하는 불안감 때문이죠. 그때 마음속에 떠오르는 주님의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아멘. 주님의 그 말씀이 생각난 순간 마음을 짓눌러 있던 불안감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대신 평안으로 가득 찼습니다. 평안을 되찾은 어머니가 행여라도 자식이 그 편지로 인해 불안해하고 있을까 할까 근심 걱정하여 방문에 열어봤어요. 자식의 장문을 열어보았더니 놀랍게도 자식은 성경 말씀을 읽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말씀 속에 있는 자식의 뒷모습이 얼마나 평안스러워 보였겠습니까? 그 평안 속에 있던 그 수험생이 수능 시험에서 고득점을 한 것은 별로 놀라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도 여러분 공생애를 시작할 때 사단이 찾아오지 않았습니까? 찾아와 유혹하지 않았습니까? 40일 금식하신 주님을 향해 뭐라고 말해요? 돌덩이로 떡덩이 하라. 유혹했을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 여러분 생각나십니까? 마태복음 4장 4절의 말씀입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떡으로만 살려 하면 불안과 근심과 걱정의 속박을 결코 벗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려 하면 세상이 주지 못하는 평안을 얻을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것으로도 여러분 평안한 삶보다 더 값진 삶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말씀 속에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삶의 현장 속에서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도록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지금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의 말씀, 이 말씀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고백하십시오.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께서